저기 찍어놓고 너 뒤에 가가지고 파밍하는 거 보고.
아니, 사람 못 이 번 핑에?
에이,
그래서 난 사람 있을 줄 알았지. 얼마나 좋아. 내가 여기 풀어주고.
그 반대편 나가는 길 있어?
저기, 저기 세 명 보여요?
여기 여기 맵 존나
나 저기 세 명,
어, 보여.
예쁜데.
쏠 거야?
나 튕김. 뭐야?
쏠 거야?
와,
쏘지 말자, 쏘지 말자.
총 안 쏠게요.
어, 아, 사 번님 자동 달리기. 어, 다행히 저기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
어,
어, 아닌데?
어어.
어, 어디 가니? 야, 야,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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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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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야, 막아, 막아, 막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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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야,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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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야, 야, 막아, 막아. 막아, 막아지지 않냐, 이거? 둘이서? 어, 야, 넘어간다, 넘어간다, 넘어간다.
이렇게 달리기 빠르냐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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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막아야 된다, 이거 막아야 된다, 막아야 된다, 막아야 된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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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, 됐다.
어, 막았다, 막았다, 막았다.
<laughs>
<laughs> 왜?
아, 어, 이제 이, 이, 이대, 이대로 놔둬도 될 것 같은데, 여기.
에이알
그런가?
네.
에이알 보정기하고 나 눈깔 필요한
조금씩 왼쪽으로 안 가지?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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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우리,
어디 한 대 맞, 한 대 맞고,
나 맞았어?
어, 때려도 되죠, 이제.
응, 응.
안 때려도 돼.
에이알 보정기 필요한 사람 있겠죠?
나 치, 나, 나, 나 대탄.
나 필요 없어.
사
삼 배 아까 필요하다고 하셨죠?
저요, 예.
예, 여기.
어, 나 여기 왜 있어?
네, 이거 거기, 다행히 거기 걸려서 다행이죠. 아니, 저 끝까지 갈 뻔했어요.
어, 또, 저, 저 슬슬 만날 것 같은데. 저.
대호가 나왔어?
막으려고.
응.
이거 앞에 애들 잡을까요? 지금 숨고 있는 애들.
앞에 있어? 아, 그래?
아 근데 왜 눈깔이 안 나오나?
아, 저 있네. 야, 그거 갈까? 가깝다.
핑 좀 찍어줄래? 어, 오케이, 확인. 얘 지금 저한테 오고 있거든요?
야, 봤어, 봤어. 걸렸어.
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
나 봤어, 나를.
니 봤어?
나를 봐서 뺐어.
나 일 평집으로.
밑에?
너 밑에,
저기 삼 번 핑에도 있어. <clears throat>
예, 일 평.
확인.
시안이 너 밑에 있는 거는 잡았지?
잡았어.
얘네 집 들어가나? 내가 살짝 뒤에 쪽 볼게. 대호가 너 빨리 붙어줘. 대호가 튕겼어?
아니요.
아, 이 내 거 먹었어.
<laughs>
기절한 거.
삼대가 없어요.
얘 킬딸 쩔어 여기.
와, 내 거 바로 먹어버리네.
눈깔 눈깔 좀 주무시고
지금 여기서 눈깔 찾기는.
힘든가요? 얘들아,
나이스.
됐다, 계단, 계단, 계단.
나 보정기 있는데?
아! 아까 니가 없다고 그랬어?
어.
누구?
살렸겠, 살리겠다.
일 평집 아직도 있어요, 혹시?
아니, 그거 잡혔어요.
아, 오케이.
잡, 아니,
얘 지금 싸우고 있거든? 왼쪽이랑 오른쪽이랑. 지금 일평집이랑 왼쪽 집 쪽 끝에 쪽에서 싸워.
뭐, 지금? 여기 아까,
다 백삼십 보이지? 이쪽에 있어, 세 마리.
지금 사 번, 어, 사 번 핑에 있는 거 아까 한 마리 일 평집 뒤쪽에 있는 건 잡았어, 걔네들이.
저기 있다, 돌.
우리 뒤에도 있다. 삼 번 핑.
한 명, 한 명 집으로 들어갔어요.
아씨. 배율도? 어, 누가 자꾸 돌아시네.
한 명 뒤로 빠진다.
여기 잠깐 쳐다봐도 되겠지?
와, 이거 연막 뭐냐? 올라온다. 어,
와, 지금 어디서 싸우고 있는 거야?
걔 기절.
나이스.
네.
하나 더 그 왼쪽 뒤로 돌아야. 아이. 사 번이 조심. <clears throat> 네.
좀 뺄게요.
예. 삼 번, 삼 번 핑에서 와요. 야, 우리 뒤, 뒤 잡힌다, 조심.
지금 얘들 나와야 되거든요?
지금 여기 삼 번 핑으로 하나 와.
뛴다. 하. 핑 찍은 데 사람 한 명 있어요.
음.
올라간다.
거기 너네가 해결해.
아, 왼쪽. 핑.
어, 바깥에. 이백오십오. 어, 나 기절, 나 기절, 나 기절.
대욱이 형. 아니, 여기, 여기 괜찮아요. 상관없어요.
어?
여기 조심해. 이 번 핑.
삼 번 핑. 연막 깔고 작업한다. 야, 그 밖으로 또 돌아온다.
아, 졸라 아프네.
나이스. 저기, 오십오 방향.
확인.
자리 좋고, 우리. 사 번이 저희는 좀, 좀 더 지켜볼게요.
확인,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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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여기 뒷각 애들 오는가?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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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고, 밑에.
<clears throat>
그 밑에 아까 연막 치던 애는 잡았어요?
예, 예, 잡았어요.
그거 지금 위치가 얘네들이
능선 위에도 있다. 어, 맞은 것 같았는데.
뒤, 이쪽에 있고요. 사 번 핑이 하나, 그리고 이쪽에서 올 거예요. 아, 이쪽에서 총소리 났, 총사운드 났다.
아, 나 썼어요? 오케이, 오케이. 사 번이 요 아래. 삼 번 핑. 저기 뛴다.
어, 아, 확인이요. 저 집에도 있고.
어,
와, 이거 뭐죠? 또 왜 이렇게 안 맞니? 야, 킬 나한테 들어와라. 다나한테 주지 말고. 아, 다나한테 준 것 같은데, 저거. 아,
어, 시안이 바로 앞에 못 먹는데.
어, 그러네.
못 먹겠는데, 이거?
어, 사람 앞에 온다.
킬 더럽게 뺏어가네.
여기 뒤쪽, 저희 쪽은 없고, 앞으로 들어갈게요.
네. 삼 번 핑에 있고.
어?
그럼 아까,
대욱이 형.
어?
우리 앞에, 우리 앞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요? 바로 앞에? 발소리 들리는데?
여기 옆에?
네, 발소리 들리는데?
삼 번 핑 와야.
조심.
이거 얘네 지금
어디, 어디냐면은,
음, 확인, 확인.
얘 잡아야 되는데.
여기. 형, 이 번 핑이요.
어, 딴 데서 또 잡아주네.
네, 그, 여기가 발소리 났거든요?
저거는 내가 가져오겠어.
아, 한 마리 내려왔어,
하나 더. 아, 칠 탄 없다. <laughs> 칠 탄 많으신 분.
칠탄 제가 좀 드릴게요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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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확인했어.
확인.
스물세 발?
감사합니다.
대욱이 형, 그 앞집 먹을 수 있어요?
와요.
간다.
야, 가자, 붙자, 붙자, 우리 붙자, 이제. <coughs>
왔다, 앞에 줄게.
나 왼쪽 각 쪽으로 달릴게.
응?
와, 씨발, 존나 무섭다.
뒤에 왔어?
아씨, 형, 얘, 얘, 얘 맞네. 형, 여기 있었네.
와, 나 왜 이러지? 나 자꾸 튕기는데?
했다고?
예. 딸피, 딸피, 딸피.
어, 딴 놈이 잡았다. 이거 너, 아, 이거 못, 못 살린다.
아, 있었어.
어, 어, 영지, 영지, 영지 걸렸어.
네, 확인이야.
아, 나 왜 자꾸 튕기지?
한 마리 남았어, 한 마리 남았어.
하나 남았어, 하나. 아, 또 튕겼어요?
어, 누나 옆으로 가면 안 되는데?
예,
누나 옆으로 가면 안 되는데? 오, 오, 누나 존나 지금 좋아. 딱 좋아, 딱 좋아. 오, 아, 발, 아, 발 앞에, 발 앞에, 발 앞에 있다.
지금 바로 그 앞에 있다.
나는 못 봐.
어, 니 발 앞에 있어. 근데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?
<laughs> 아까 전부터 왜 그래?
딱 하나 뭐 걸려가지고 못 가고 있어. 여 왼쪽으로. 지금, 지금 형이.
아, 좀, 좀 기다리지.
그.
나 지금 이거 불 깔고 가고 있는데, 이씨. <laughs>
나 왜 자꾸 튕기지? 미치겠네.